이번 동작은 레그 서클입니다. 복부 운동, 특히나 하복부 쪽 운동을 할 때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많이 하는데요. 복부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배에 힘이 잘 안 들어가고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이 허리와 엉덩이 사이에 폼 롤러로 높이를 좀 올려준 상태에서 하게 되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 상태에서 다리를 서클을 그려주면서 레그 서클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누워서 준비를 하실 거예요. 다리를 골반 넓이로 수평이 되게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서 폼 롤러를 엉덩이하고 허리 중간으로 가져가실 거예요. 엉덩이하고 허리 중간에 보시면 약간 판판한 뼈가 있거든요. 그 부분 아래에 딱 폼 롤러가 위치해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몸과 폼 롤러 양쪽의 간격도 맞춰주세요. 그래서 배에 힘을 단단하게 준 상태에서 허리가 뒤집어지지 않게 복부 힘으로 완전히 고정을 시켜주실 거예요. 양손으로 폼 롤러를 잡고 다리를 이제 하나씩 올려볼게요. 먼저 90도로 오른다리, 그다음에 왼다리 천장 방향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로 양쪽으로 다리를 넓게 벌려서 사이드 오픈, 그 다음에 반원을 그리면서 레그 서클까지 한번 연결해 볼 거예요. 내 다리 아래에 유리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다리를 넓게 벌렸다가 복부 힘으로 버티면서 아래쪽으로 반원을 그려주세요. 다시 발끝이 천장까지 오고 사이드로 오픈, 그 다음에 반원을 그릴 거예요. 다시 천장. 자, 이렇게 동작을 하는 동안에 허리가 뒤집어지지 않게 배에 힘이 엄청 들어가요. 더 복부에 집중하셔서 고정을 딱 시켜준 상태에서 몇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사이드 오픈, 반원을 그리면서 배에 힘을 꽉 주세요. 호흡을 마시면서 발끝 천장, 내쉬면서 사이드로 오픈을 해서 그대로 버텨주세요. 다시 발끝 천장. 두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레그 서클. 마시면서 발끝 천장, 다시 천천히 서클을 그려주고 요렇게. 천천히 무릎 구부려서 한 다리씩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보기엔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밑에 폼 롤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다리를 서클을 그리면서 허벅지 안쪽과 양쪽 골반의 균형을 체크해 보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작이에요. 자, 보기보다 폼 롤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집에 폼 롤러가 없으면 엉덩이나 허리 아래에 베개 같은 거를 놓고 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이 동작을 15개 3세트 진행해 주세요.